해가지고 나왔을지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첫 번째 세트 리장타워에서 지금 각 팀들에서 겐지의 활용 이런 것들을 신경 쓰기 때문에 겐지 중점 선수를 영입하기도 하고요.
들도 많았고요. 오! 스머프 잘 들어왔어요.
네, 버드링 포격.
자, 이거 비트도 있기 때문에 런던 비트에서 이득 봐야죠.
자, 비트를 쓰고 스파커도 대응을 합니다.
어, 포격. 증폭 매트릭스 위치가 좋아서 포격으로 지금은 한번 턴을 끌어준 런던이고요.
네, 디케이!
증폭 매트릭스로 다이브 잘 받아야 돼요.
자, 그래도 교환됐어요.
자, 이거 증폭 매트릭스 위치가 괜찮거든요.
불사까지 올려주면서 자, 버틸 수 있습니까, 스머프?
아, 역시 랜든이 궁을 너무 잘 깔아요.
아, 맞아요.
예.
네, 진짜 런던 스핏파이어의 이 힐 라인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하시잖아요, 홍현성 해설이.
아, 일단 오! <laughs> 아, 도대체 이 맛이거든요.
<laughs> 이거죠, 이거죠. 예, 하디표 끌고 가기 지옥이다.
예. 음.
백 번 올렸어요.
예. 무적기 안 빠지고 런던이 잘 견뎠죠. 이런 보스턴 비트 눌러야죠. 그렇죠?
비트 썼어요.
자, 에드미럴 비트 전에
자, 대제창 올리고 용감까지.
와! 어, 내 스파커!
와, 어! 스파커 이거 뭔 일이에요? 이거 뭐예요?
야, 포격이 대박이! 대박이 들어갔어요!
잠깐만요.
야, 그러면서 확인, 확정적으로 보내기에 비트까지. 오, 스킬 활용이 너무 좋은데요, 런던?
잠깐만, 구, 지금 보스턴이 궁을 네 개를 썼거든요.
예.
네 개를 무위로 돌렸어요?
근데 이게 진짜 보스턴 입장에서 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보스턴.
자, 그러니까 보스턴은 이 궁을 어떻게 잘 꽂아 넣을 것인지 고민해야 됩니다.
광자 방벽 믿고 질러요! 오, 네, 스머프!
자, 대제창, 어?
아, 궁을 잘 찍긴 했는데 런던이 너무 잘 들어왔어요.
네네네. 자, 이렇게 스머프가 없으면 비트를 쓴다고 하더라도 자, 이거 버틸 수 있나요?
자, 거점이 넘어가긴 했습니다만은 비트, 그쵸, 비트 포격의 이격이 너무 심하게 됐기 때문에 그냥 거점 한번 가져왔다라는 거에 보스턴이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버드링, 아, 못 버티죠. 예. 지금 런던은 스머프가 뭔가 별로 없어요. 이득을 본 경과.
자, 포격. 이 턴에 런던 그쵸 밀고 나오죠. 돌진!
나오는 거!
으!
자, 불새까지 올려주면서요.
그래도 잘 흘렸어요, 보스턴.
아, 버드링 녹았어요.
아, 어, 그래도? 아, 그러나 그러나 난전에서의 런던.
하나씩 교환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런던이 다 부셔요.
네, 거점을 가져오더라도 바로 그냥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 끝났죠.
아, 그러네요. 구십육, 구십칠. 자, 합류가 될 때까지 시간이 부족합니다. 런던 스핏파이어가 첫 번째 다른 맛.
그쵸?
예.
예, 약간 이상한 데로 뛰고 진입했는데 아군이랑 다르게 가면 할만하거든요.
<laughs> 네. 자, 그걸 넘길 수 있을지 스파커 한번 걸어봅니다. 비트 진입.
어? 포격 카운트 잘 됐어요?
오!
자, 비트!
하지만 한 번 떨궜고 화물!
아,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아! <laughs> 이거는 싸워서 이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아! 그쵸, 예.
화물 들어가는 게임은 뭐 난 편안한데 나는 뭐 이런 거 너무 많이 경험해봤는데.
자, 자리도 잘 잡았고요, 먼저.
아, 포격.
어, 방벽으로 방벽으로 잘 막았죠?
먼저 싸움을 거. 어. 그러게요.
예.
자, 이거는 궁 하나 그냥 흘려 보냈고 대제분쇄
대지분쇄! 아, 안 들었어요.
전혀 안 들어갔어요.
예.
탭도 없었어요.
자, 그래도 불사를 뺐기 때문에 비트 다이브로 들어가는데 이거를
자, 대, 대제창 그리고 용검까지 쓰는데
와, 어! 아니, 광자방벽 사이에서 지금은 스킬 배분이 너무 잘 됐는데요, 런던.
아,
자, 증폭 매트릭스 써보지만 하디가 다 막아주고 있어요.
와,
<laughs> 이거는 아무래도 지금 런
잘 들어가야 돼. 오늘 이재공 활약이 좋은데
증폭 매트릭스 올렸고요.
자, 비트 턴만 잘 살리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그냥 자 이거 그냥 흘렸죠.
자, 광자방벽.
그리고 버드링의 포격
이러면 결국 들어가는 친구들이 해결해야 되거든요, 보스턴. 자, 비트 이 턴 살려야 돼요.
쓰면서 쓰면서 더 쫓아가요. 더 쫓아가요.
이 턴. 와, 영혼까지 광자방벽을.
자, 용검에 아, 궁 다 써요. 오궁 다 썼어요.
와.
와, flex.
근데 사실 저는 이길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디케이가 용검으로 썰어주면 그러면 마무리야.
예. 어! 그냥 버드링이!
뭐야 이거 대지분 세는 근데 이거 의미 없잖아요.
심지어 이재곤이 누웠는데 비트를 이미 찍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보스턴이 거의 가져왔죠.
용검! 아, 썰어요. 자, 그래도 백본이 하나.
아, 이게 차이가 너무 나요.
아, 하지만 맞아요, 맞아요. 구십구 대 구십구, 이 대 이에서 이 팽팽한 상황을 보스턴이 잡습니다.
예, 너무나 중요했던 턴에 너무나 자, 뉴퀸 스트리트로 넘어가는데 뉴퀸 스트리트가 은근 메이 쓰기도 괜찮.
네.
이게 서로 그냥 궁극기 힘싸움으로 가고 있고 궁 다 어, 대분세 어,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대지분쇄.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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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근데 호응이 어!
야, 그걸 본인이 본인이 화각으로.
화염 화염강타로 본인이 <laughs> 어, 그래도 버드링 증폭 매트릭스.
하지만 뭐야 이거?
야, 아, 증폭 매트릭스에 수류탄이 제대로.
고사 이거 망하면 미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증폭 매트릭스 또다시 또다시 아, 스머프 디케이의 연계가 너무 좋습니다.
대제창 그리고 용검. 근데 불사 올라 뚫려요, 뚫려요, 뚫립니다. 시험 망했어요. 자, 결국 보스턴이 승자전으로 올라갑니다.